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대전제에 대해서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 게 내가 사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종목이 마냥 올라갈 거라고만 생각을 하고 하단에 대한 염두를 전혀 두시지 않기 때문에 2% 3%만 밀려도 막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목이라는 것 자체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그 같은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추세라는 걸 타게 되는데, 추세 라인이라는 것도 상승 추세라고 해서 계속 상승만 하는 게 아니죠. 죄송해요. 잠시만요. 에서 추세 전환을 나타내는 시점이에요. 이거는 눌림목에서도 유효하게 쓰이지만 진짜 유효하게 쓰이는 건 사실은 바닥권에서 많이 유효하게 쓰여요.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바닥 신호에서 이 같은 흐름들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좀 상당한 추세 전환의 신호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락 추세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 종목이 추세 전환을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양봉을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락 추세에서의 첫 양봉을 하락에 스톱을 걸어주는 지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양봉 나오면 그 다음에 즉시 반등한다 그것이 아니고 음봉이 발생한 이후에요. 거래량을 감소하면서 양봉의 저점보다 높은 지점에서 종가가 형성되는 음봉이 나타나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캔들 패턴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그죠? 내려오다가 양봉이 발생되고 나서 이 양봉의 저점보다 높은 지점에서 음봉의 종가가 형성되는 구간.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거래량이 감소해야지 신뢰도가 높아요. 근데 음봉이 터졌는데 거래량이 폭발한다. 그러면 신뢰도가 적다라고 보고 있고, 이 음봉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양봉의 저점이 최저점일 때, 그리고 양봉의 저점보다 높은 음봉의 저점을 만들 때, 우리가 이 같은 부분들을 음봉의 양봉을 본 다음 음봉의 종가부터, 그러니까 오늘 종가부터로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같이 하락 추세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가 좀 옛날 거예요. 만들어놓은 지 오래된 거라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차트의 움직임들이 하락 추세, 단기 하락 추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지점에서 음봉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양봉 발생하고 양봉이 최저점을 형성을 하죠. 그리고 나서 거래가 감소하면서 다시 음봉이 나타나죠. 이런 지점을 우리가 음양음 변곡점 패턴이라고 보는데 고점을 높이면 더 좋아요. 추후의 움직임들이 보면은 추세적으로 이렇게 상승 전환을 하는 그런 지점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음양음 패턴이 움직임이 나타나게 될 때, 이때도 마찬가지죠. 음봉 다음에 양봉, 그 다음에 음봉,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죠. 이 같은 지점에서 우리가 다음 흐름의 패턴들을 놓으면 추세적으로 전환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사실은요, 오늘 주가 자체 캔들이 음봉으로 진행이 돼도 지금 지점은 변곡점 패턴으로 볼 수 있는 지점이 돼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따가 꼬리 달 것 같다는 거죠. 지금 지점에서.
일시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시장 움직임들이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점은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지점이고 단기 낙폭이 과대하기 때문에 그 낙폭 과대에 대한 저가 매수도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요. 종목별 움직임들을 놓고 봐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종목들이 전반적인 제가 우리님들 보시면 제가 우리님들께 보여드리는 관중은 굉장히 조금이에요. 제가 유료 방송 들어와 보셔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네다섯 개, 다섯 여섯 개 이 정도밖에 포트에 놓질 않아요. 지금 무료 추천주에 깔려있는 관중보다 더 적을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하루 종일 그 종목만 보고 있는 건 아니죠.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는 보통 하루에 150에서 200 종목 이상은 항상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점에서 제가 항상 그렇게 종목을 봐요. 섹터를 나눠가지고 보거든요. 만약에 이제 뭐 화학